편의점 계산대에서 돈이 모자랐을 때의 혈액형별 반응. 편의점에서 계산을 하려고 카드를 내밀었는데 잔액이 부족합니다라는 차갑고도 냉정한 기계음이 울려 퍼지는 순간 여러분은 어떤 반응을 보이시나요? 이 순간만큼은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는 작은 위기이지만 사람마다 대처하는 방식이 정말 다릅니다. 특히 혈액형별로 보면 그 차이가 더욱 극명하게 드러나는데요. 같은 상황에서도 누구는 얼굴이 빨개지고 누구는 태연하게 웃어넘기고 또 누구는 즉각 해결책을 찾아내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 작지만 민망한 순간 속에서 드러나는 혈액형별 성격 차이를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첫째, A형의 반응을 보면 정말 안타까울 정도로 진지하고 민감합니다. 계산대 앞에서 잔액 부족 메시지가 뜨는 순간 A형은 마치 세상이 무너지는 것처럼 느낍니다. 얼굴은 순식간에 빨개지고 귀까지 뜨겁게 달아오르는 걸 느끼죠. 뒤에 줄 서 있는 사람들의 시선이 자기 등을 찌르는 것 같아서 견딜 수가 없습니다. 아, 정말 죄송한데요. 이것만 빼주시겠어요? 라고 작은 목소리로 거의 사과하듯이 말합니다. 알바생에게도 미안하고 뒤에 기다리는 손님들에게도 미안하고 심지어 편의점 건물에게도 미안한 마음이 드는 게 A형입니다. 물건을 빼고 나서도 마음이 편치 않아서 계산을 재빨리 끝내고 고개를 숙인 채 편의점 문을 나섭니다. 집에 가는 길 내내 아 진짜 창피해. 왜 잔액 확인을 안 하고 갔을까? 나 정말 바보 같아라며 자책하고 심지어 저 알바생이 내 얼굴 기억하면 어쩌지? 다시는 저 편의점 못 가겠어라는 생각까지 합니다. A형에게 이런 작은 실수는 단순한 해프닝이 아니라 꽤 오래 기억에 남는 흑역사가 되어버리는 거죠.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그 순간을 떠올리며 이불킥을 하는 게 바로 A형의 특징입니다. 둘째, B형은 정반대의 반응을 보입니다. 어? 잔액이 부족하네? 라는 메시지가 뜨자마자 B형은 하 하고 자기 혼자 웃어버립니다. 마치 예상치 못한 재미있는 상황을 만난 것처럼 말이죠. 뒤에 사람들이 기다리든 말든 알바생이 어떤 표정을 짓든 전혀 신경 쓰지 않습니다. 아, 그럼 이건 빼주세요라고 가볍게 말하면서 물건 하나를 쏙 빼고 남은 것들만 유쾌하게 계산합니다. 심지어 오늘 돈 관리 좀 못했네요, 하. 라며 알바생에게까지 농담을 던지기도 합니다. 편의점 문을 나서면서도 전혀 민망해하지 않고 오히려 아, 배고픈데 과자 못 사서 아쉽네 정도만 생각할 뿐입니다. 집에 가서도 이 일을 친구에게 야, 오늘 편의점에서 돈 모자라서 과자 빼고 왔어. 완전 웃기지 않아? 하면서 재미있는 에피소드처럼 이야기합니다.
민망함이라는 감정 자체가 B형의 사전에는 없는 것 같습니다. 이런 자유로운 영혼 덕분에 B형은 인생을 훨씬 가볍게 스트레스 없이 살아가는 것 같아 보이기도 합니다. 같은 상황이 한 달 뒤에 또 생겨도 똑같이 웃으면서 넘어갈 겁니다. 셋째, O형은 이럴 때 가장 현실적이고 침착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잔액 부족이라는 메시지가 뜨는 순간 1초 정도 당황하긴 하지만 바로 뇌가 돌아가기 시작합니다. 아, 잠시만요. 라고 자신감 있게 말하면서 재빨리 지갑에서 다른 카드를 꺼냅니다. 체크카드가 안 되면 신용카드, 신용카드가 안 되면 현금, 현금도 없으면 휴대폰을 꺼내서 계좌이체 앱을 엽니다. 마치 이런 상황을 대비해서 plan B, plan C를 항상 준비해둔 것처럼 빠르게 대처합니다. O형은 문제 자체에 집중하지 남들의 시선이나 민망함 같은 감정적인 부분에는 크게 신경 쓰지 않습니다. 해결하면 되지라는 마인드가 몸에 배어 있는 거죠. 계산을 마치고 나면 휴, 다행이다라고 가볍게 생각하고 집에 가서는 다음에는 카드를 미리 확인해야겠네라는 실용적인 교훈만 얻습니다. O형에게 이런 상황은 그저 해결해야 할 작은 문제일 뿐 창피함이나 후회의 대상이 아닙니다. 오히려 위기관리 능력이 빛을 발하는 순간이라고 할까요? 이런 침착함 덕분에 주변 사람들도 O형을 믿음직스럽다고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넷째, AB형의 반응은 조금 독특합니다. 잔액이 부족합니다라는 메시지를 보는 순간 AB형의 머릿속에는 물음표가 가득 떠오릅니다. 잔액이 부족하다고? 이게 시스템 오류인가? 라며 순간 기계를 의심하기도 합니다. 그러다가 정말로 잔액이 부족한 게 맞다는 걸 깨닫고는 갑자기 자기 소비 패턴에 대한 분석이 시작됩니다. 이번 달에 뭘 그렇게 샀지? 아, 그 책이랑 배달 음식 때문인가? 커피값도 만만치 않았는데. 라며 머릿속으로 가계부를 그려봅니다. 심지어 계산대 앞에서 휴대폰을 꺼내 계산기 앱을 켜서 이번 달 지출을 대략 계산해보기도 합니다. 뒤에 사람들이 기다리는 건 잠깐 잊은 채 말이죠. 그러다가 알바생의 눈빛을 보고 정신을 차리고는 조용히 아, 이건 제외해주세요라고 말합니다. 편의점 문을 나서면서는 중얼거립니다. 이건 예산 재편성이 필요하겠어. 다음 주부터는 지출 항목을 카테고리별로 나눠서 관리해야겠군. AB형에게 이 순간은 단순한 민망함이 아니라 자기 삶을 되돌아보고 개선 방향을 찾는 계기가 됩니다. 집에 도착하면 노트를 펴고 진짜로 한 달 예산표를 만들기 시작할 수도 있습니다. AB형은 모든 일을 분석하고 의미를 찾으려는 경향이 있어서 이런 작은 해프닝조차도 그냥 지나치지 않는 거죠. 이렇게 편의점 계산대에서 겪는 작은 위기 상황 하나만 봐도 사람들의 성격이 얼마나 다양하게 드러나는지 알 수 있습니다.
A형은 타인의 시선과 사회적 체면을 무엇보다 중요하게 여기기 때문에 이런 순간에 극도의 불편함을 느낍니다. 반면 B형은 타인의 평가보다는 자기 자신의 편안함을 우선시하기 때문에 같은 상황에서도 스트레스를 거의 받지 않습니다. O형은 문제 해결 중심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감정적 동요보다는 실용적 대응에 집중하고, AB형은 모든 일을 분석적으로 바라보며 그 속에서 의미와 개선점을 찾으려 합니다. 사실 편의점에서 돈이 부족한 건 누구에게나 생길 수 있는 일입니다. 카드 한도가 다 찼을 수도 있고, 이번 달에 지출이 많았을 수도 있고, 아니면 단순히 통장을 잘못 확인했을 수도 있죠. 하지만 같은 상황에서도 누군가는 며칠 동안 괴로워하고, 누군가는 1분도 안 돼서 까맣게 잊어버리고, 누군가는 즉시 해결책을 찾고, 또 누군가는 그 일을 계기로 인생을 반성합니다. 이게 바로 사람 사는 재미이자 혈액형별 성격 차이를 관찰하는 즐거움이 아닐까요? 여러분은 편의점 계산대에서 잔액이 부족하다는 메시지를 봤을 때 어떤 반응을 보이시나요? 얼굴이 빨개지며 당황하는 A형 스타일인가요? 아니면 웃으며 넘어가는 B형 스타일인가요? 재빨리 다른 카드를 꺼내는 O형처럼 침착한가요? 아니면 머릿속으로 예산표를 그리기 시작하는 AB형처럼 분석적인가요? 아마 자신의 평소 성향을 떠올려 보면 이 중 하나는 꽤 공감이 가실 겁니다. 그리고 주변 사람들을 관찰해 보면, 아, 저 친구 진짜 저 혈액형 맞네 라며 무릎을 탁 치게 되는 순간도 있을 거예요. 혈액형별 성격 차이는 과학적으로 완벽하게 증명된 건 아니지만 이렇게 일상 속 작은 순간들을 관찰하다 보면 신기하게도 어느 정도 패턴이 보이는 게 사실입니다. 물론 모든 A형이 완벽하게 똑같은 반응을 보이는 건 아니고 사람마다 성장 환경, 경험, 가치관에 따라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큰 틀에서 보면 비슷한 경향성을 발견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편의점 계산대는 우리가 거의 매일 지나치는 일상의 공간이지만 그곳에서 벌어지는 작은 해프닝들 속에는 사람들의 진짜 성격이 숨어 있습니다. 포장된 모습이 아닌 순간적으로 튀어나오는 본능적인 반응이기 때문에 더욱 솔직한 모습을 볼 수 있는 거죠. 다음에 편의점에 가실 때 한번 주변 사람들의 반응을 슬쩍 관찰해 보세요. 계산이 잘못됐을 때, 물건을 떨어뜨렸을 때, 줄이 길게 늘어섰을 때 사람들이 보이는 반응 속에서 혈액형별 특징을 발견하는 재미를 느낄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자기 자신을 이해하는 데도 도움이 될 거예요. 아, 나는 이럴 때 이렇게 반응하는구나. 그래서 이런 상황이 나한테 더 스트레스였구나라는 걸 알게 되면 스스로를 좀 더 너그럽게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사소한 순간의 민망함 속에도 우리 각자의 성격은 서로 다르게 빛나고 있습니다.